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안과 상담의 유용성입니다. 정상안에서는 비문증, 광시증, 빛의 잔상 등은 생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눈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유리체와 망막이 접촉되어 있는 부분이 서서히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후유리체 박리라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유리체 속에 떠다니는 것들이 생기는데 이를 비문증이라고 합니다. 또한 유리체와 망막 사이에 마찰에 의해서 광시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후유리체 박리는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므로 안저검사상 이상이 없다면 6개월 간격으로 경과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비문증 개수가 늘어나거나 크기가 커지면 6개월 전이라도 반복적인 안과 검사가 필요합니다. 검사는 6개월 간격으로 보다가 증상이 심해지면 3개월 간격으로 조정하면서 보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